안녕하세요. 해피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읽었던 정신의학 책 중에서 가장 환자의 마음을 잘 읽어내고 환자의 입장에서 충분히 공감하고 치료를 진행하시며 국제정신분석학회가 공인하는 의사 정동원님의 프로이트의 의자라는 책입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의 행동이 합리적인 것만이 아니라 무의식의 영역에서 대부분 의식으로 빠져나와 행동으로 보여진다고 주장하며 연구를 했습니다. 그 기초를 토대로 정신치료를 진행하는 에세이 형식으로 발간한 책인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책의 내용은 빙산의 일각일 뿐인 우리 정신의 의식은 아주 깊은 무의식의 내면이 조종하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어요. 무의식의 공간에는 태어날 때부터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의 모든 것이 잠재되어 있죠. 의식은 무의식의 영역에 절대로 임의적인 침범을 할 수 없고 반면에 무의식은 정보를 의식으로 배출합니다. 어디선가 경험한 것 같고 같은 상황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은 이 무의식과 의식이 소통되지 않아서 의식의 영역으로 올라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미성숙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여러 종류의 부정적인 반응이 있는데 이것을 방어기제라고 해요. 방어기제는 생각 없이 저질러버리는 행동화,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고도 상대에게 손해를 끼치는 수동적인 공격, 세상에 도피하고 싶어 피하기만 하는 격리, 내 잘못을 타인으로 돌리는 투사, 사이비 교주와 같은 막강한 힘을 가졌다고 착각하는 막강함, 받아들일 용기가 없기에 자신의 행동을 정말 부정하는 것처럼 느끼는 부정, 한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장단점을 분리하지 못하고 좋고 나쁨을 하나로 단정짓는 분리, 내가 상대를 좋아하면서 상대가 나를 좋아한다 생각하는 왜곡 등이 있죠. 이 무의식들은 보통 어릴 때부터 자리 잡혀서 자신을 조종하고 있는 진짜 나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다 불안함에서 나오는 방어적인 형태죠. 불안함이라는 감정은 하등 쓸모없는 것이지만 불안으로 인해 걱정하는 것은 인생에서 잘 이용한다면 나름 쓸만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적절한 불안과 걱정이 겹쳐진 상태의 심리는 건강한 상태이고 이 불안과 걱정을 잘 어루만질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죽을 때까지 매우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프로이트가 불안에 대해 콕 집어 언급할 만큼 인간은 태어남과 동시에 죽을 때까지 불안은 떨칠 수 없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행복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지켜주려는 불안과 걱정이라는 방어 기제가 제대로 작동하면 행복해지는데 이것이 너무 과해버리면 오히려 불행해진다는 것이라고 하죠. 따라서 불안과 걱정은 자신을 지켜주는 방어막으로서 더 나은 삶을 위한 별난 아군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상이 장밋빛이어야만 한다는 우리의 은근한 욕망이 오히려 병들게 하는 지름길로 안내합니다. 우리는 시간의 기회비용을 생각해야 돼요. 과도하게 생각하고 완벽하려는 집착으로 인해 현재 시간을 소비하는 것은 미래에 성취할 것을 대비해서 현재 도전 기회를 가로막는 행동입니다. 결국 정신분석 치료는 진짜 나를 찾는 과정이라는 소리예요. 이때까지 가짜의 나로 살아온 것과 진짜의 내가 나오기 시작해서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에 분노와 우울에 빠지는 거죠. 진짜 나의 모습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라는 깊은 곳의 무의식에 현재 삶에 대한 부정이 있고, 가짜의 나는 살아가면서 가면은 쓰고 살아가야 돼 라며 합리화시킵니다. 결국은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해서는 가짜로 가려져 있는 커튼을 걷어제끼고 진짜 나를 볼 수 있는 솔직함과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진짜 나의 모습으로 행동하면서 마음에는 진정한 나의 모습을 사랑하는 태도가 받쳐줘야 돼요. 좋았든 싫었든 과거들을 회상하며 사는 태도는 현재의 시간 가치를 그만큼 갉아먹습니다. 그러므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가짜 나에 대한 거짓 눈속임을 바로하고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진짜의 내가 어떤 것을 원하는데 앞에 그럴싸한 것으로 가로막혀져 있는 건 아닌지 혼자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